안녕하세요. 요클 디자이너 부산 사는 서울촌놈 이대형입니다. 오늘은 단편영화 촬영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택배회사가 배경인 곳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이제 몰래 화장실을 가려고 하다가 남자 주인공한테 걸려가지고 욕먹는 역할을 잠깐 하고, 그거 한 10분 하고 지금 3시간 동안 혼자 대기하고 있어요. 한국영화아카데미에서 이제 하는 촬영인데요. 다들 그쪽 소속이어서 서로서로 알고, 그런데 뭔가 이제 저만 혼자 바깥 사람이어서 희한하게 분위기가 조금 무서운 것 같아가지고 계속 이제 그 촬영 현장에서 서성이면서 있다가 저리 가서 쉬고 있으라 그래가지고 지금 혼자 나와서 쉬고 있습니다. 왜 자꾸 니 일 안 하고 이렇게 딴 데 기웃기웃거리냐 이제 할 수도 있는데, 이게 다 생각이 있어서 하는 것들입니다. 원래 꿈이 영화배우였거든요. 그래서 영화배우를 할까 디자이너를 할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제 일단은 디자이너를 선택을 해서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영화배우 꿈을 이제 포기를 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요클이라는 제 무대가 있으니까 이 안에서 영화배우도 하면서 영화도 찍고 또 브랜드도 키우고, 그래서 좀 생각만 해도 재밌지 않나요? 인연이 되면은 일단은 계속 요청이 올 때마다 일단 무료로 계속 이렇게 조금 조금씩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는 이 모든 행동들이랑 모든 경험들이 언젠가는 꼭 돌아오고 또 좋은 방향으로 연결이 될 거라고 저는 믿기 때문에, 또 경험 그렇게도 실제로 경험도 했고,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할까 말까 고민하면은 일단은 최대한 다 무조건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모습 기대해주세요.